안녕하세요. TonyROK입니다. 네, 오늘은 토요일 칠월 십오일. 아, 여기도 뭐가 났네요. 짰는데 뭐가 났습니다. 네, 그 어, 여기 어 도리킹 도리 도리 박사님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그 미술 도리 미술학원 왔다가 지금 여기 수원 광교 박물관에 잠깐 놀러 왔습니다. 예, 보시면은 네, 이 뭐 이런 식으로 광교 박물관이 보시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 광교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뭐 이런 것들 좀 간략하게 보고, 어, 또 그 수원시하고 카톡 친구로 맺었더니만 무료 입장료가 공짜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점심 먹고 여기 와서 저기 보시면 이제 지금 이제 퍼즐 맞추기 모니카하고 도리 박사하고 같이 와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비가 아무튼 계속 오는데요. 네, 다들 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TonyROK이었습니다.